안녕하세요. 비전다육 오늘 많이 궁금하고 기다리실까봐 왜 안 보이나 무슨 일이 있나 궁금해 하실까 봐서 간단하게 인사드리면서 여기 오늘 제가 농장에를 다녀왔습니다. 그래서 애들은 물건을 해갖고 오니라고 오늘 뭐 아무것도 못하겠네요. 물건을 내리고 정리하다 보니까 오늘은 이런 찰랑찰랑한 아항무죠. 아항무 요새 잘 없지요. 이런 큰 대품들을 가져왔고요. 또 일본 염자 요 몇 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. 물건을 확보하기가 점점 어렵네요. 그래서 몇 개 이렇게 가져왔고, 또 꽃피는 염자랑 또 덕양 갈매기를 몇 분이 꼭 필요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덕양 갈매기 금, 이런 덕양 갈매기, 또 황금 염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몇 개씩 갖고 왔습니다. 물건을 가져올 때는 많이 가져왔는데 사이사이 쏙쏙 들어가다 보니까 없네요, 물건이. 자, 요런 황금염자, 또 요런 이 목대에 있는 요렇게 짧네요. 여기가 이렇게 키는 짧은데 속에 사이사이 지금 들어가 있고요. 또 상자 속에다가 이제 숨겨놓고 아직 다 못 내렸는데 이렇게 미니 염자 큰 대품이 있어서 눈에 마음에 들어가지고 좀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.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버려 가지고 판매글은 못 찍을 것 같고 오늘 내가 가지고 온 것만 대략 이렇게 보여드리는데, 온둘라스 이렇게 하고, 물건 다 어디 가고 없네요. <laughs> 오늘은 이런 좀 공작 선인장 이런 애들하고 몇 가지 좀 그래도 가지고 왔는데 다 어디 가버렸는가 물건이 없는데, 내일 제 일단은 판매글을 또 펼쳐 가지고 싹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늦은 시간이지만 저를 기다려 주시면서 또 궁금해 하실까봐 매장 안에 어디로 들어가서 숨어 있는지 모르는 물건 내일은 또 잘 찾아 가지고 판매글에 인사드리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